반갑습니다. 다시 건전한 삶의 구성원으로 무너진 삶을 복원하는 동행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모두다행정사에서는 카페에 주신 질문에 대해서 양질의 질문들을 선별해 영상으로 제작하고 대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모두 무료 답변입니다. 네, 음주운전 사고에 대한 것이고요. 그냥 그래요님의 질문입니다.
신랑이 이번에 음주운전 사고를 냈어요. 대물이 대 대인 이 명이고 한 사람은 입원했어요. 초범이고 음주 수치는 영 점 영칠 퍼센트 나왔어요. 지금 너무 막막하네요. 저도 일을 안 하는 상태고 애 둘은 아직 어리고 엄청 자책하고 후회하고 있는데 진짜 그래서 더 제가 뭐라 할 수도 없고 너무 막막하네요. 이럴 땐 뭐부터 해야 하나요?
먼저 대물사고의 경우에는 크게는 상관이 없지만 대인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합의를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음주운전 대인사고의 경우 특히 합의, 형사합의를 보지 못했을 경우에는 처벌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되도록 합의를 꼭 보셔야 합니다. 전치 사 주 이상인 경우, 피해자가 사망한 경우, 다수의 피해자가 발생한 경우, 이 경우에는 꼭 합의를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내가 합의를 보고 싶다고 해서 합의를 항상 볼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먼저는 피해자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뜻이 잘 전달이 되도록 하시고 합의 의사를 이끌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주운전 사고 발생 시 합의 다음으로 준비하는 것은 경찰 조사입니다. 특히 초범인 경우에는 어디서부터 어떻게 조사가 이루어지는지, 경찰서에 가서 무슨 말을 해야 하는지 몰라서 두려움에 떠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경찰 조사 시에는 다른 양형 자료들보다는 반성문이나 탄원서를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보통 음주운전의 경우에는 조사관님들이 공통으로 물어보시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음주운전 적발 경위. 두 번째, 음주운전 처벌에 대한 부분. 세 번째, 지병이나 직업, 수익, 가족관계에 대한 부분. 네 번째, 사고에 대한 부분. 마지막으로 준비하는 부분은 양형자료입니다. 현재 대인사고가 두 명이 발생했기 때문에 여기에 합의서와 탄원서가 들어가면 가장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또한 부양하는 가족이 있다고 하시는데 부양에 대한 부분들, 자녀에 대한 증빙 서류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냥 될지 안 될지 모르는 합의만을 기다리는 것보다는 양형자료나 면허구제에 관련된 부분들 형사행정적으로 두루두루 준비하셔서 앞으로의 과정들을 잘 해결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 모두다행정사 카페에서는 양형자료 매뉴얼을 비롯해 면허구제를 위한 매뉴얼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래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고 카페로 넘어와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